애쉬 데크 시그니처 안 된대. 강아지 주말. 사진을 다 써야 돼. 안녕하세요, 디디월드입니다. 지금 여기는 가평에 있는 캠핑장이고요. 오늘도 저희는 주말 캠퍼답게 토요일날 와서 1박 2일로 재밌게 즐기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빠르게 피칭하고 쉬도록 할게요. Let's go, let's go! 옳지, 옳지, 옳지. 안 되겠어. 더워서 옷을 벗고 할게요. 벌써 더워. 여름이에요. 오늘은 알락 가지고 왔습니다. 알락. 빠르게 할게요. 너무 좋습니다. 편해서. 여기서 뺄 때가 제일 힘들어. 구석에서 빼는 게. 지금 타프를 칠지 말지 고민이에요. 요 그늘은 너무 잘 들어서 좋은데 밤에 또 이슬 맺히고 이러면은 어떡할지 모르겠네. 고민입니다. 일단 나머지 가서 빠르게 피칭할게요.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의 테이블. 이게 one action이고 막 써도 되고 뜨거운 걸 그냥 막 올려서 써도 돼. 그래서 좋아. 확실히 더워. 하지만 나무 그늘에 오면은 아직까진 바람이 불어서 많이 선선하고 시원한 것 같긴 한데 해가 직방이네. 아직까지도 지금 머릿속에서는 지금 타프를 칠지 말지 고민하고 있어. 고민입니다. 이번에 제가 좋아하는 우드 브랜드가 하나 있는데 제이유니크 우드라고, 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이걸 또 빨리 설치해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응? 먹을 거 아니지? 좀 세트도 잘 예쁘게 감성 있게 찍어주면 돼.
안 되겠어요. 미련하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 빨리 타프 빠르게 칠게요. 너무 미련한 것 같아요 이거. 계속 해 떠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. 오. 지금부터 타프는 필수입니다. 잠깐 망각했다가 너무 급 더위 먹어서 부랴부랴 지금 타프 쳤습니다. 지금 잠깐 쉬고 있는데 서울은 벚꽃이 다 졌어요. 벚꽃이 다 졌는데 여기는 가평이라서 저쪽 뒤편에 보시면은 아직 벚꽃이 지금 살아있습니다. 예뻐요. 예쁜 것 같아요 진짜. 1년에 딱 한 번 볼 수 있는 요 시즌에. 덥지? 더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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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워. 쟤 뭐하냐? 넌 아예 그냥 거기서 밥 먹니? 맛있어 그거? 아, 새끼야 먹어. 오늘 가스난로랑 자켓을 챙겨왔는데 전혀 필요 없습니다. 전혀. 심지어 와이프는 경량 패딩 챙겨왔는데 뭐 필요가 없습니다. 가스난로도 필요가 없고 그냥 제 생각에는 전기장판 하나? 저는 전기장판도 안 챙겨오긴 했는데 필요 없습니다. 조금 쌀랑합니다. 뭐 했던 말 취소하겠습니다. 조금 쌀랑합니다.
오늘은 김치볶음밥. 저번 주에 이은 막창을 한 번 더 샀습니다. 아, 그리고 저희는 다 저희 돈 저희 산입니다. 저희는 뭐 바라진 않지만 그런 협찬 같은 게 맛있다. 처음 먹어보는 건데 굉장히 맛있어요. 예, 맛있습니다. 아니, 제가 이런 밀키트 볶음밥에 의구심이 있어서 안 먹었는데 이거 너무 맛있습니다. 진짜 강추합니다. 굉장히 맛있습니다. 조금 쌀랑합니다. 오후에 했던 말 취소하겠습니다. 조금 쌀랑합니다. 외투 밤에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. 불멍을 해야 되는데 장작이 없어서 가서 사와야 되는데 너무 머네요. <laughs> 아, 맛있다. 왜 너도 줘? 너 이거 마실래? 취해 불쳐 같이? 아, 맛있다. 버틸만해?
너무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. 오늘 아침은 저희 밀키트 우동 싸와가지고 그거 먹고 오늘 또 미니멀로 챙겨와가지고 조금 여유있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
김치 줘?
응. 밀키트는 최고.
먹어. 어.
아까 휴지 랩핑 모자 써야 돼. 안 그러면 목에 걸어줘야 돼.
하나 줄게. 네, 철수 끝냈고요. 짐이 별로 없어가지고 확실히 날씨도 선선해지고 더워지고 하다 보니까 철수를 좀 빨리 끝냈습니다. 빨리 끝냈고 오전에 또 여유있게 즐기고 이번 주도 너무나 만족스러운 캠핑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갈게요, 여러분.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. 힘만 쳐줘. 부랴부랴 빠르게.
크게 말해줘. 크게 말해. 오빠.
왜 그래?
다시 김치 해봐. 나보고. 하나 먹어봐.
다시 다시 다시.
나가줘.
안 닫을래.
해.